야, 너 뭐해?
이거 다 버려야 돼, 상해가지고 이거.
아유 참. 기부천사 기부천사야. 아이고.
엄마가 저에게 기부천사라고 하시는데 저는 기부천사 되는 게 너무 싫어요. 한가득 장을 봐오면 먹지도 못하고 상해서 버리는 게 반이거든요. 가짜 기부천사 이제 그만하고 싶다 고민하다가 식재료 편하게 쟁여둘 수 있는 진공밀폐용기로 문제 해결했어요. 완벽한 진공으로 한 달이 지나도 싱싱함이 유지되는 건 물론 물 셀 틈 없는 밀폐력으로 국물까지 위생적으로 보관이 가능해요. 기존에 쓰던 밀폐용기는 냄새가 배어서 불편했는데 이건 냄새 배임, 색 배임 걱정 없이 사용 가능. 아유 기특해라. 안전하고 싱싱하게 한 달 이상 식재료 보관이 가능해지니 엄마가 살림하기 훨씬 편해졌대요. 떨어뜨려도 쉽게 깨지지 않는 내구성, 식기세척기 사용은 물론 열탕 소독도 가능하니 세척도 걱정 없죠? 이런 꿀템 진작 알았으면 얼마나 좋아. 아, 그래서 이제 기부천사 타이틀 없어졌냐고요? 아니요. 헬스장 등록하고 자주 안 가고 물건 사서 안 쓰고 아직도 여러 분야에서 활발히 기부 중이에요.